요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1대1 카톡 상담을 하면서 또 더욱 크게 느끼는 부분인데요. 많은 구독자님들이 돈복 터지는 이런 풍수 방법에 대해서 제가 평소에 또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또 여러분들께서 큰 관심을 갖고 계신 걸 또 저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럴 때마다 더욱 제가 영상 준비에 또 빈틈없이 더 분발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. 특히 오늘은 재물신의 탄생일, 재복정신 탄생일인데요. 이렇게 되면 재물의 기운, 돈복의 기운이 가장 또 강하게 활성화되는 그런 시점을 의미합니다. 이런 날의 에너지는 재정적인 성공을 더욱 크게 불러온다는 것입니다. 이날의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. 기존의 재물운을 또 강화를 시켜주고 보호해주는 그런 날이기 때문입니다. 단지 새로운 재물을 끌어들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미 우리 환경 가까이에 펼쳐져 있는 그런 재물 에너지를 가장 또 최상의 환경으로 또 이끌어 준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돈복의 안정성, 돈복의 접지력은 더욱 크게 강화될 것입니다. 그래서 사소한 것들이 또 크게 돈복을 터뜨린다고 하잖아요. 간단한 것이죠. 예를 들어 집에 있는 빨간 돼지 저금통을 왼손으로 만져준다든지, 또 이런 날 빼놓지 않고 동전을 넣어준다든지 이런 것 등이 모두 좋죠. 또 식물 화분에 또 물을 뿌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을 뿌리기 전에 화분 위에 동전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물을 뿌려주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지속적으로 금전운을 키워내는 그런 풍수적인 또 동작 또 의식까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돈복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또 의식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바로 오늘이 재물을 증식시켜준다고 하는 재물신의 탄생일과 맞물리게 되니까요. 결국 이런 재물신의 탄생일을 우리는 최대한 또 재물과 행운을 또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기회의 날로 또 만들 필요가 있는 것이죠. 재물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또 현관부터 깨끗한 또 풍수 환경은 또 필수적일 것입니다. 그래서 가급적 이런 날은 집안의 쓰레기 등이 또 보이지 않으면 또 너무 좋죠. 그런 풍수 환경에서 돈복의 유입은 크게 또 달라집니다. 집의 서쪽에 소주 한 잔을 둔다는 것은 단지 소주 한 잔의 의미는 아니죠. 마음속에서 돈복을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감사와 또 존중의 마음까지 또 탑재가 되어 있을 때 그때 행운은 우리를 또 스쳐 지나가지 않을 것입니다.